안녕하세요. 저는 패션 디자이너로 활동하면서 다양한 패션 경험을 쌓고 사업체까지 운영하면서 프리랜서로 활동한 경험이 있는 패션 디자이너 이재호라고 합니다. 어, 우선 패션 디자이너라 하면 원단, 소재로 만들 수 있는 다양한 의류를 디자인하는 사람, 그리고 의류뿐만 아니라 가방, 신발, 액세서리 등등 꾸밈에 대한 모든 것들을 디자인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패션업에 이제 제가 경험한 지 한 팔 년 가까이 돼가고 있는데요. 노하우라 하면 다양한 곳에서 영감을 얻는 방법이 있어요. 저만의 공간에 가기도 하고 뭔가 영화를 본다거나 전시회를 본다거나 아니면 어떤 책을 통해서 룩북을 찾아본다거나 그런 것들이 저한테 업무에 있어서 굉장히 큰 영감이 되고 도움이 되는 경험이 많았습니다. 드라마에서 나오는 패션 디자이너, 굉장히 화려하고 뭔가 바삐 움직이고 어떠한 것들에 몰두하고 이런 장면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그런 부분은 굉장히 흡사합니다. 하지만 이제 기업에서 운영하는 디자이너들은 다양한 디자이너들이 한 브랜드를 운영하기 때문에 자신의 어떠한 색깔을 반영한다기보다 그 기업의 헤드 디자이너, 수석 디자이너라고 하죠. 수석 디자이너가 이끄는 방향성대로 내 생각을 반영하는 것, 그게 가장 중요한 역할인 것 같아요. 그래서 드라마에서는 뭔가 좀 보여지는 모습은 헤드 디자이너의 모습들이 대부분이고, 처음부터 디자인을 하는 친구들에게는 드라마 모습과는 조금 떨어진, 어, 반전된 모습들을 경험하실 것 같습니다. 이 직업만이 가지고 있는 특별한 게 있다면 아무래도 옷을 뭔가 좀 더 자유롭게 입을 수 있다? 보통 직장인들을 생각하면 정장을 입어야 하거나 또는 깔끔한 옷을 입어야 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저희는 뭐 어떤 캐주얼한 복장들을 자유롭게 입고 때로는 이 패션이 허용이 된다면 반바지, 슬리퍼 뭐 상관없는 직업군인 것 같아요. 프리랜서로서는 내가 만든 디자인이 누군가 입고 다니는 특별한 경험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패션에 대한 전문 지식이 필요합니다. 저는 고등학교를 패션 디자인 전공을 했기 때문에 일찍부터 사회에 나갈 수 있었는데요. 일반 인문계 고등학교 생활을 하고 있는 친구들은 꼭 패션 전문을 학교라던가 아니면 뭐 패션 대학교라던가 전문 대학에도 상관이 없으니 패션 전문 지식을 쌓을 수 있을 만한 과정을 밟고서 도전을 하셔야 음, 업무에 대한 적응도도 높아질 거고요. 회사에서도 충분히 자격 요건이 갖춰졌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패션 디자이너로 활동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패션이라는 건 어떤 예술 계통이기 때문에 다양한 관점으로 예술을 바라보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예술 분야에 있는 어떤 음악이 됐건 공연이 됐건 드라마가 됐건 다양한 분야에 있는 예술 분야에서 정보를 경험해야 패션에도 충분히 녹여낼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릴 적 장래 희망은 저는 원래 마술사였습니다. 남들을 즐겁게 재미를 주기 위해서 마술사를 꿈꾸었는데요. 그 마술사를 꿈꾸다가 패션 전문 학교를 경험하게 되고 그 고등학교 때 전공으로 인해서 패션 디자이너가 된 케이스입니다. 고등학교 때 내가 만든 옷을 누군가가 입었을 때, 패션쇼를 경험했을 때, 아, 내가 이 일을 해야겠다, 이 일을 직업으로 삼아서 이 일로 내가 살아가고 싶다 라는 어, 결정을 하게 된 계기인 것 같습니다. 저에게 주어진 것을 최선을 다했어요. 패션에 대해서 관련된 기회들이 있다면 놓치지 않고 꼭 잡아가려고 했습니다. 대회를 나가서 도전을 해보기도 하고 어떤 누군가를 만날 기회가 있다면 적극적으로 가서 강의를 듣기도 하고 먼저 제가 질문을 많이 하기도 하고 다양하게 패션업에 종사하고 계시는 분들을 만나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가장 행복한 기억이 있다면 제가 만든, 제가 디자인한 옷이 백화점에 걸리고 그 옷을 누군가가 집었을 때 정말 잊지 못할 순간인 것 같습니다. 아, 내가 만든 옷을 누군가가 좋아하는구나 라는 뿌듯함을 느꼈던 기억입니다. 정말 많은 것들을 경험했으면 좋겠습니다. 디자이너라는 목표에 다다르기까지 수많은 경험들이 있어야 최고의 디자이너가 될 수 있다고 저는 확신하고 경험하라 라고 꼭 전달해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다니고 있는 회사의 옷들을 자유롭게 정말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다는 거, 옷에 대한 걱정은 없이 사는 것 같아요. 단점이 있다면 아무래도 이 패션 회사의 특성상 굉장히 야근이 많습니다. 업무량이 많아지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굳이 뽑자면 단점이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 일에 대한 사랑만 있다면 그것조차도 행복하게 일할 수 있는 워커홀릭들이 굉장히 많은 직업군입니다. 어, 이 직업을 꿈꾸고 있는 학생들은 꼭 어, 패션 전문 학교를 가셨으면 좋겠고요. 그곳에서 분명 힘든 일들이 정말 많을 거예요. 과제도 정말 많고요. 혼자 수행해야 할 것들이 많을 겁니다. 하지만 그거를 견뎌내고 이겨낸다면 충분히 멋있는 디자이너가 되실 수 있으니까요. 꼭 패션 전문 학교를 경험하시고 필드에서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지금 같은 경우는 프리랜서와는 다르게 직장을 다니고 있기 때문에 아침에 출근을 하면요, 디자이너 생활을 할 때 당시에는 다양한 거래처들과 이제 미팅을 합니다. 이 셔츠를 하나 디자인을 하더라도 원단 업체를 만나야 하고, 그리고 단추 업체를 만나야 하고, 실 업체를 만나야 하고, 이 옷 하나에 들어가는 부자재와 원자재가 다양하기 때문에 이 컬러를 맞추는데도 굉장히 어려운 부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다양한 업체들과 미팅을 한 후에 이제 제 본 업무가 시작되고 디자인을 하고 샘플링을 하는 과정들을 반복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샘플링된 옷들이 나오면은 품평회라는 걸 통해서 이 제품을 시제품으로 만들지 아니면 그냥 샘플에서 떨어뜨릴지 뭐 그런 결정을 하는 품평회를 거치면 백화점에 옷이 납품되는 그런 워크플로우가 있습니다.
이 직업에서 중요한 건 꼼꼼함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다양한 부자재와 원자재를 알아야 하기 때문에 어떤 작은 실수 하나로 이 옷이, 디자인이 실패가 되는 경우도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샘플이라는 과정을 필요로 하는 거고요. 샘플이라는 과정을 통해서 아, 내가 실수한 건 없는지, 어떤 걸 수정하면 좋을지, 주머니의 높이는 괜찮은지, 이런 다양한 것들을 꼼꼼하게 체크하는 업무가 필요합니다. 어, 관련된 자격증은 되게 다양한데요. 근데 저의 경우에는 양장기능사라는 자격증하고, 그리고 세탁기능사, 그리고 컴퓨터 그래픽스, 그리고 컴퓨터 패션 운용 마스터, 그리고 샵마스터, 이렇게 다섯 가지 자격증이 있는데요. 패션이라는 분야에도 되게 다양한 직업군이 있어요. 디자이너뿐만 아니라 판매하는 세일즈맨들도 있고요. 그리고 패션에서 이익과 어, 손실을 결정짓는 영업팀도 있고요. 그리고 온라인 관련된 엠디도 있고요. 뭐 다양한 직업군이 있기 때문에 본인이 패션 디자이너를 꿈꾼다면 컴퓨터 그래픽스 자격증 정도는 가지고 계시면은 충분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보람을 느꼈던 적 굉장히 많습니다. 매 시즌 에스에스, 에프더블유, 에스에스, 에프더블유 매 시즌 새로운 트렌드로 디자인을 하다 보면 나의 디자인이 각광을 받는 그 순간 내 옷이 너무나 잘 팔려서 다시 한 번 더 생산을 하는 그런 순간에 굉장히 보람참을 느낍니다. 어, 이 질문은 아무래도 어떤 회사의 규모나 스타일에 따라 굉장히 다른데요. 제가 다니고 있는 회사의 경우는 신원이라는 패션 전문 대기업이고요. 보통은 여덟 시 반 출근에 여섯 시 정도에 퇴근하는 게 기본 업무인데, 그 외의 시간은 충분히 자기가 일을 더 해야겠다 하면은 연장 근로를 신청해서 업무를 하고, 그리고 그 시간이 되면은 컴퓨터가 꺼지는 그런 셧다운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복지 혜택이라고 하면 뭐 직원 할인, 그리고 다양한 패션 관련된 사이트들이나 어, 유료 잡지 같은 것들을 열람하는데 그런 복지 혜택이 있습니다. 음, 취업 전으로 돌아가도 저는 이 직업을 선택할 것 같습니다. 많은 제 같은 전공생 친구들이 있는데 현재는 그 직업을 선택한 친구들도 있고 선택하지 않은 친구들도 있어요. 저의 경우에는 이 직업에 대한 만족도가 굉장히 높아요. 내가 이 업계에서 패션 디자이너라는 직업을 택했을 때 굉장히 새로운 경험들을 많이 했고 제가 많이 성장했다라는 것을 느꼈기 때문에 다시 돌아가도 이 직업을 선택할 것 같습니다. 개선해야 하는 점이 있다면 아무래도 그 야근의 늪, 어떻게 하면 일을 좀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을까? 씨이오들은 꾸준히 연구하고 노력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도 패션 씨이오가 된다면 어떻게 하면 이 업무를 효율적으로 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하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만의 스트레스 해결법이 있다면 저 혼자 음악을 듣거나 어떤 악기 연주를 한다거나 영화를 보러 간다거나 혼자 무언가를 하면서 혼자 예술 활동을 하면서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편입니다.
이 직업에 대한 전망, 저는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하지만 이 직업에 대해서도 어떤 분야로 가느냐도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지금 이제 패션 디자이너라는 직업들이 굉장히 많은데, 제가 감히 미래를 예측해 보자면 이 패션 디자인과 어떤 인공지능이 결합된 웨어러블 디자이너가 각광을 받지 않을까 싶거든요. 패션 디자이너는 어떤 감각에 의해서 의존하는 직업군이기 때문에 저는 사라질 거라는 생각은 하지 않지만, 어, 여러분들이 앞으로 패션 디자이너에서 큰 꿈을 이루고 싶다 라면은 어, 인공지능 분야에 대해서 결합을 할 수 있는 어떤 아이디어를 만드는 것도 전 너무나 좋은 방향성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사업을 운영하고 싶기도 하고 어떤 패션에 대해서 씨이오가 되고 싶기도 한데, 제 최종적인 목표는 그거예요. 패션 크리에이터. 제 꿈이 옛날에 마술사라 그랬잖아요. 마술사 이은결 씨가 예전에부터는 뭐 안녕하세요 마술사 이은결입니다 이런 얘기를 많이 했는데, 지금 티비에 나오는 이은결 씨는 안녕하세요 illusionist 이은결입니다 라고 말을 하거든요. 저는 그 말에서 굉장히 인상 깊었고, 아, 나도 어떤 패션 디자이너 이재호가 아니라 패션에 대한 전문가, 전문인으로 성장을 해야겠다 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서 패션 크리에이터가 제 목표입니다. 패션 디자이너뿐만 아니라 패션 회사의 다양한 직업군을 많이 경험해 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내 직업은 예술가다. 근데 예술가라는 것은 나의 감정과 나의 인생과 나의 어떠한 생각들을 이 옷에 담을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이거를 매 시즌 새롭게 만들어낸다는 거, 그런 점에 있어서 저는 엄청난 예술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또 궁금한 것들이 있다면 언제든지 어, 선생님들을 통해서 연락을 주시면 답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최선을 다하는 정선군 청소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두들 건강한 한 해 되세요. 안녕.